최종환프로 이제 제대로 왔어. 우리 장비 이제 드라이버 했으니까 풀세트 최악! 우리 가장 재밌는 최악.
맞아.
최악.
이거 인스타랑 쇼츠로 많이 나온단 말이야.
맞아. 우드 최악 뭐야?
테일러메이드.
테일러메이드. 아주 그냥 테일러메이드 오늘 아주 그냥 끝나는 거 오늘.
야, 왜 테일러메이드를 싫어하는 거요?
왜 왜 왜?
못생겼어. 우드가. 아,
어.
못생겼어?
이렇게 뭔가 또 열릴 것 같아.
뭐 그게 큐아이 텐이요? 아니면 새로 나온 큐아이 뭐 삼십오인가 뭐요?
사실 이제 접해보지도 않았어, 사실.
<laughs> 어.
어.
근데 이제 기존에 막 썼을 때는 되게 뭔가 셋업이 잘 안 나와서
음.
어.
음.
좀 피하게 되는 것 같아.
개딱지 같기도 하고.
아, 그렇지.
어.
아무래도 <laughs> 좀 많이 열려.
야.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알았다, 우드 오케이.
그려, 그려, 그려. 유틸은 또 뭐요?
어.
최악!
최악.
테일러메이드.
테일러메이드 아주 그냥 오늘
야, 내 아들내미가 테일러메이드 유틸리티로 프로를 땄어.
알비지!
아, 맞아. 어떻게 알았어?
<laughs> 어.
로켓볼즈.
로켓볼즈.
어.
그 테일러메이드 아무튼 별로라고 util.
어, util도 나는 좀 그 뭔가 이 샤프트가 좀 너무 이렇게 핸드 퍼스트 되는 것처럼 느껴지는, 어, 앞으로 많이 나오더라고, 이게.
어. 어, 이렇게 앞으로 되는 것처럼.
그래서 좀 별론
어.
어.
것 같아.
그래도 테일러메이드, 어? 그 뭐야, 타이거 우즈랑 로리가 쓰는디.
그래. 타일, 테일러메이드, 테일러메이드 최고!
어.
<laughs>
어.
하지만 타이거나 걔네가 최종환 프로보다 거리 안 나가.
음. 아, 맞아.
맞아.
그건 맞아. 그건 맞아.
<laughs>
그건
<laughs>
어, 그지?
맞아. 어.
어, 그래, 그래. 아이언은 최악 뭐요?
테일러메이드.
<laughs>
<laughs> 아, 근데 피칠구공.
피칠구공.
텅, 어, 어, 텅스텐 구조잖아.
아, 멀리 나가더라.
어.
음.
너무 멀리 나가.
아.
칠 번 몇 나가?
그거 한 이백, 이백 한 이삼십 나가는 것 같아.
칠칠구공.
어이구.
어이구, 좋은 거 아니야?
아, 근데 나는 너, 어, <laughs> 맞아, 맞아.
<laughs> 너무나 아이언은 서야지 이렇게 딱딱.
음.
많이 나가는 거 좋나, 그지?
음.
텅텐.
팀 테일러메이드 화이팅!
너 뭐야?
<laughs>
<laughs>
스릭슨 자꾸 좋아요 하다가 테일러메이드 좋아요 하고 박씨 같은 형 뭐야?
스릭스는 아니요, 나랑은.
<laughs> 또 전화 올라 너.
<laughs> 그래, 미안해.
그래 용팔 너 이렇게 한 김에 어 좋아요 구독 눌러봐.
꺼놨어. 어. 알았어. 좋아요, 구독 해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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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그러면 이번에는 웨지로 가보자. 웨지 최악 뭐야?
어, 캘러웨이.
캘로웨이.
아오.
캘로웨이 아까 스폰 맞고 싶다 그랬는데.
아, 나는
어?
어, 어 그치 그치 그치.
솔직한, 난 솔직한 편이기 때문에 이건 조스.
음.
어.
어, 그건 사실 그것도 조금 열려있는 느낌이 좀, 어,
어. 열려있는 거 다 싫어하네.
왜 싫어? 왜 왜 왜 왜?
아니, 나는, 나는 항상 뭔가 심리적으로 오른쪽으로 공이 가는 걸 싫어해.
어.
열리는 걸.
음.
근데 그래서 좀 난 닫혀있는 걸 좀
어, 근데 장타자들은 왼쪽으로 가는 걸 싫어하는데?
어. 음.
어, 나는 근데 좀, 어, 참.
장타자요!
<laughs> 나는 근데,
장타자가 얘기하잖아요.
그러네?
<laughs>
아,
나는 근데, 어.
장타자요.
당황스럽네?
<laughs> 나는 좀 오른쪽으로 터지는 공이 많이
어.
어, 어,
나와서 장타를 칠 때도
아.
어.
그래서 좀 열려 있는 걸 대부분 좀 선호하지 않아.
아, 웨지도 열, 웨지도
음. 장타자는 왼쪽으로 많이 터지는데?
장타자요.
아, 그런 거야. 아이씨.
<laughs> 어.
나도 내가 장타자인 줄
근데 캘러, 어.
<laughs> 아니요.
알았잖아.
너 미들 타요.
아, 미들타, 장타.
<laughs> 그렇지.
아이고, 씨.
근데 이제 조스를 쓰면 잘 쓸 수 있다.
어. 어, 아, 그치, 그치, 그치.
아, 아, 어, 다 다치면
아.
어.
되잖아.
<laughs>
<laughs> 아, 그럼.
<laughs> 생크 날 수도 있다.
그렇지.
그 최종환들이 생크가 잘 나나 봐.
그래, 사람
<laughs>
<laughs> 그래요.
죽여.
퍼터. 퍼터 최악은 뭐예요?
퍼터는 이제 스캇 카메론.
스카트 카메론 최악이요?
어.
왜?
비싸서?
아니, 너무 튕겨나가는 게 센 느낌이 나한테는.
아.
아, 나도 그, 그거 싫어. 너무 싫어.
그래, 백타쌤도 싫다 그러더라고. 난 근데 있는 게 돈이라서 스카티 카메라 한 사백만 원짜리 써야지 짝짝 들어가더라고.
난 어? 넌 스파이더 써야지.
아, 맞다.
<laughs>
<laughs> 넌 스파이더 써야지.
아, 나, 아, 아, 맞다, 맞다.
뭘 써?
아이.
어, <laughs> 자꾸 딴 데로 셀라 그래.
아, 나 정신, 스파이더 화이팅!
<laughs> 신발 최악은 뭐요?
신발 최악은 풋조이.
풋조이?
에?
에?
야, 풋조이 짱인데?
풋조이 짱이요.
아, 나도 이제 어릴 때부터 풋조이만 신었어 사실.
어.
근데 비가 오거나 했을 때 관리가 좀 어렵더라고.
음.
나 딱
에?
아, 조금 딱딱해지는,
좀 가죽이 딱, 어, 딱딱해져. 어.
그 교체한대 보내서.
아. 아, 요즘 안
<laughs>
<laughs> 안 해줘?
해줘.
어.
음, 옛날, 에이씨, 너무 라떼구만.
넌 어때지 나이 칠십인데.
그래, 어.
어. 그래서 페인터로 갖고 왔구먼.
어, 맞아.
어.
사실 뭐 홍보를 안 하려고 하는 건 거짓말이지만 내가 진짜 이걸 갖고 온 이유는 계약을 받아서가 아니라 이제 진짜 너무 편해.
어. 어. 어.
아, 계약이야? 이거 받는 사람이야?
어, 감, 가, 어, 어, 이거
신고 왔구먼.
어.
일상화도 있어.
아,
어.
어,
일상화로.
일상화요.
어, 운동 이제 트레이닝.
우와.
퓨마 같은디.
<laughs> 아니야,
<laughs>
아이, 퓨마,
페인터야.
아니야.
어디 퓨마에 갖다 대.
아, 퓨마는 또 코브라랑,
어, 맞아.
아, 뭐야.
아.
왜 그러는 거야, 백타.
<laughs>
나 코브라 싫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어.
그래서 어찌됐건 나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어.
음.
구독자분들이나 프로님들 꼭, 꼭 이 페인터를
어. 어.
음.
꼭 경험해봤으면 좋겠어.
아니, 근데 이 페인터가 뭐 요즘에 변장군 프로도 페인터 받고 막
음.
어, 맞아.
그러더만 변장군 프로가 되게 깐깐해. 알지?
그래?
엄청 깐깐해.
<laughs> 어.
근데 페인터 받는다고 하고 역시 장타인 최종환 프로도 페인터 받고
페인트 받고.
음. 나는 그, 그 변장군 프로도 어차피 근데 나이가 조금 이제 있으시지만,
진짜 대단한 것 같아.
<laughs> 나 갑자기, 갑자기 나이, 나이 디스라는
아, 죄송해요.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지팡이 짚고 다녀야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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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돼.
사실 뭐 장군 프로님이랑은 막 사석에서도 가끔 만나면서 그냥 친하게 지나긴 하는데, 어, 이제 물어보시는 거야, 나한테.
어. 어, 반대로.
그래서, 아, 이게 신발 어떠냐?
<laughs> 어.
어, 아니, 들, 들고 말해줘.
어,
좀 보고 싶어.
어, 종환아, 이거 어떠냐?
어.
해가지고, 아, 프로님, 죽입니다.
어.
아, 신어보십시오.
죽입니다.
그래서 이제 페인터랑 또 변 프로님이랑 이제 이게 컨택이 돼서 이번에 스폰을 받으시더라고. 그래도
어.
음.
나보다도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 어.
아, 옛날에 한 몇 년 전에 페인터 나왔을 때 장타 신발로
그거다.
어.
유명했어.
유명했었어.
이야.
맞아. 실제로 지금도 그래서 장타 선수들도 많이 신고 있고.
음.
음 하지 말고 뭐 쏠 수 있어 이렇게 구독자한테.
맞아? 최종환 프로가?
어?
내가 내가 어 미국에서 우승하면 <laughs> 아,
어.
<laughs> 머뭇거리지
아, 너무
어.
말라고.
쏠게. 아,
아, 아, 그래. 아니, 페인터 골프와 그 회장님께서 굉장히 젊더라고.
어. 나이스 하셔?
그리고 항상 이 열린 마음으로 해주셔서 좀 우리 좀 기대해볼 만해.
아 그래? 뭐 댓글도 남겼더라고.
그래, 아, 젊어, 젊어.
페인트. 젊어 젊어.
그래, 이런, 어? 노이즈 마케팅.
어.
아, 근데 우리가 맨날 노이즈 마케팅만 하는 거 아닌데, 아, 모르겠어.
<laughs> 노이즈 아니야 그냥. <laughs> 어.
어. 어.
근데 발볼이 넓은 사람한테만 편한 거 아니야? 나 발볼 엄청 얇은디.
근데 얇으면 더 좋은 거 아니야?
그래? 아니 뭐 다르겠지.
어.
신발마다 모양이 다르니까.
어, 더 착 감겨. 어.
아 그래?
이게 진짜 양말처럼 편해.
아, 진짜.
어, 진짜.
아, 이게 제이슨 데이 선수인가?
어.
맞아.
그치.
어.
그 선수가 봐, 봤더라고.
걔네 돈 받고 봤잖아. <laughs> 어.
그래. <laughs>
그래 그래 샤프트로 넘어가. 이제 샤프트 최악 뭐요?
샤프트 최악은 어 프로젝트 X.
프로젝트 X.
어.
어, 그 로리 맥길로이가 쓰는 건데?
왜 그거 좋은디? 어.
너무 딱딱해.
너무 딱딱해.
어.
어.
엘스타 쓰니까 레 레이디스니까.
어, 나는 이제 드라이버도 어찌됐건 약한 걸 쓰기 때문에 아이언도 좀 연한 걸 쓰거든.
어.
근데 이제 프로젝트 X는 더 딱딱한 느낌이 훨씬 많이 들어서.
음, 음.
어, 근데 진짜 딱딱한 걸 다 싫어하네. 스카티 카메론도 딱딱해서 싫어.
그러니까. 그리고
<laughs> 뭐 다 딱딱한 거 싫어하는구만.
신발도 딱딱한 거 싫어. 말랑말랑한 거
어,
<laughs>
좋아해.
어, 맞아요.
어.
그래서 그래서 공도 나는 쓰리 피스 써.
아, 또
아.
어, 어, 쓰리 피스 써.
물렁물렁한 쓰리피스 써.
파이브 피스 티비 파이브.
화이팅!
그래요. 여기, 그래요.
테일러메이드. <laughs> 끝!
여기까지 끝.
음. 아이스.
아우,
거의, 거의 뭐, 거의, 거의 뭐, 이거, 이거.
죄송.